거를 우리가 미리서 선포하는 거잖아요. 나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다. 그분은 나를 사랑하신다. 어, 나는 하나님 안에 영원히 거한다. 이런 거를 내가 선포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 주변에, 내 주변에 나를, 나와 하나님 사이를, 어, 이렇게 이간질하는 마귀들이 그 소리를 들어요. 마귀가 그 소리를 들으면 기겁하지 않겠어요, 여러분? 마귀는 우리가 탄식하는 거를 좋아해요. 하나님 나를 싫어하시는구나. 나는 너무 외로워. 내가 어떻게 살아. 나는 정말 살 수가 없어. 이런 말을 할 때 마귀는 손뼉을 치면서 좋아하는 거예요. 근데 반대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뭐 이런 구절 있잖아요. 이거는 시편 삼십사 편에 나오는 구절인데요. 여호와께서 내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내 베옷을 벗기시고 기쁨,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. 뭐 이런 구절 있잖아요. 이런 거를 시시때때로 반복해 보세요. 마귀가 벌벌 떨어요. 너무 싫어해요. 그리고 반대로 내 몸에 있잖아요. 내 몸에 모든 세포가 즐거워해요. 정말, 정말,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. 맞아. 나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어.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. 제가 하나님 앞에 있어요. 그러면서 내 모든 세포들이 오십 쪽의 이 세포들이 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 같아요. 내 혈관을 타고 흐르는 피도 기뻐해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기뻐하세요. 네가 정말 나를 사랑하느냐? 내가 네 옆에 있다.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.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. 여러분이 신앙 고백으로 특별한 그 기도 시간을 미리 준비를 하고 하루 종일 준비를 하고 그리고 나서 그 딱 기도 시간에 내 몸을 거기에 앉혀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잖아요. 하나님이 어떻게 반응하시는가 한번 체험해 보세요.